여기는 한적하고 좋네. 조금 머무르다가 가도 좋겠어. 쉬는 시간에 네 모습을 스케치하려고 했는데 최근에 만든 물감을 안 가져와 버렸네. 기분 전환이 필요하면 여기서 책을 찾아 읽어도 괜찮겠어. 최근에 읽은 실험 기록 중에 여러 연금술 약초의 열성 성분 지정 결합 부분이 흥미로웠어. 기록이 일부 누락되긴 했지만 대충 추측은 돼. 혼합 단계에서 어떤 형태를 보일지 궁금한데 아무래도 전 과정을 복원해봐야겠어. 너도 궁금하다고? 좋아, 실험할 때 부를게. 이 비경은 자세히 둘러볼 가치가 있어. 다 돌아보려면 아마도 연금술책 한 권을 읽는 것만큼은 걸릴 거야. 각종 위협에 소모되는 에너지를 가치로 환산하면. 응? 그 눈빛을 보니 계속 도전하고 싶은가 보구나. 그럼 바로 가자. 대신 언제든 전략을 바꿀 수 있게 속도를 잘 조절해야 해.